안녕하세요. <laughs> 집에 도착했습니다. 맥주 마시면서 쉬다가 배가 고파서 냉면 끓여 먹으려고요. 제가 그 물냉면을 먹어봤거든요. 근데 비빔냉면은 아직 안 먹어봐서 기대가 돼요. 물 끓는 거 기다리는 동안 오이를 썰게요. <laughs> 아이고, 고명 넣는 걸 깜빡하고 이제 넣었어요. 여기가 제가 핀란드에서 살아남는 팁 중 하나입니다. 온갖 MSG가 첨가된 이제 인스턴트 누들들. 근데 항상 궁금했었어요. 만약에 그 둥지냉면, 물냉면 육수에다가 비빔냉면 이 양념장을 비벼서 먹으면 맛있을까? 생각보다 양념장이 묽네요. 되게 걸쭉할 줄 알았는데. 그래도 제가 둥지냉면 진짜 그 물냉면 진짜 좋아하거든요. 외국에 살면서 신라면이나 뭐 그런 종류의 라면들에 대한 욕구는 충족이 돼요. 여기도 수입이 되는 게 있으니까. 근데 냉면, 곱창, 그리고 이제 그 짜파게티 말고 진짜 중국집에서 시켜 먹는 자장면 그런 것들은 충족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런 거 그때 진짜 힘들어요. 맵다.
매운 건 잘 못 먹는데 괜히 핀란드 와서 매운 게 끌리는 아이러니. 매워요. 치우다가 마르쿠스는 낮잠을 자고 저는 그렇게 냉면을 끓여 먹고 했기 때문에 아직 지저분해요. 그럼 저는 치우던 거 마저 치우고 쉬겠습니다.